매일 성경 말씀 묵상 역대상 십사 장 일 절로 십칠 절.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 다윗은 두로왕 히람의 도움으로 왕궁을 짓고 자녀를 많이 낳아 번성했으며 블레셋과 싸워 이겨 그들의 세력을 몰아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명성을 높여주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다윗의 처음 신앙은 어떠했습니까? 역대상 십사 장 일 절로 칠 절. 한낱 목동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에 의해서 왕이 되고 사백 년 동안 닫혀있던 여부스 족속의 땅 예루살렘을 차지하여 수도를 정하게 하시고 이방 나라 왕에 의해 궁전을 건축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루살렘에서 헤브론에서 얻은 자녀 못지않은 자녀들을 얻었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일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한마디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런 신앙을 끝까지 유지했느냐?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섬기던 처음 신앙을 항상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높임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 가운데 그렇게 높이셨으나 다윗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이 있다면 한결같은 신앙, 처음과 끝이 언제나 같은 초지일관의 신앙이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백편의 시편을 고백했던 다윗도 신앙을 지켜내는 일에 있어서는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늘 한결같은 신앙, 늘 초지일관하는 신앙을 지켜낼 수 있도록 다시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한결같은 신앙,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그러나 다윗의 신앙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무엇입니까? 역대상 십사 장 팔 절로 십칠 절. 다윗의 전생애를 통해서 볼 때 다윗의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진 사람이기도 했지만 그와 반면에 다윗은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 좋은 증거로 다윗은 매사에 하나님 앞에 앞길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실수한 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자신이 만난 일들을 놓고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응답과 인도하심을 따라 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앙이 되길 원하며 매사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